오늘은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일곱째 재앙 우박 재앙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내 백성을 내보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바로와 신하와 백성에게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재앙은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땅에 충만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멸망시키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을 믿고 나가는 자는 영원한 것입니다. 바로는 여섯 번째 재앙까지 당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의 심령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었습니다. 그는 차라리 망할지언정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낸다는 것은 그에게 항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에게 자존심이 상하는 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한 것입니다. 즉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만 연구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의 눈치를 많이 봅니다. 또 자신이 행한 일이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에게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을 내보낼 일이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즉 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이유가 없다고 보았습니다. 또 자신이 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인 하나님에게 굴복할 생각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만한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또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살았던 바로에게는 비참한 최후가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강팍한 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신앙의 대상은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이 아닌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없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생명이 다해도 예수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